네, 반갑습니다. 네, 천자문 시간입니다. 천자문, 어, 저번 주에 우리는 이십육 강째 경행유현 극념작성이라는 어, 내용으로 저번 시간에 배웠죠. 경행유현 극념작성, 즉 현인이 되는 것과 성인이 되는 것에 대한 내용을 배웠습니다. 경행하면은 현인이 되고 극념하면은 성인이 된다 그랬어요. 경행할 때 경자가 높을 경, 클 경의 뜻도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경행유현, 높고 큰 행실, 그러면 현인이 되고, 극념할 때 극자는 이길 극자, 즉 무엇을 이기느냐? 자기의 사리사욕을 이겨낸다, 극복한다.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극기복례할 때 극자를 따서 극기복례를 항상 염두에 둔다. 생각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으면은 성인이 된다. 이런 내용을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이십칠 강째입니다. 오늘 이십칠 강째 덕근명립 형단표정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오늘 공부를 할 겁니다. 덕근명립 형단표정. 우선 전체적인 뜻을 보면은 덕근하면 덕이 세워진다 이렇게 되잖아요. 덕이 세워지면 명립, 명예가 입 제자리에 바로 선다 이런 뜻이고요. 형단표정이라는 말은 형체할 때 형, 단 할 때 단정하다 할 때 단, 표는 겉모습, 정, 바를 정자니까 형체가 바르면은 겉모습도 정 바르게 된다 하니까는 말에 약간 어폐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원래는 형정표단이 원문입니다. 형정표단, 표단. 이게 우리 예기책에 나오는데요. 예기라는 책에 보면 형정적, 어, 영필단 이런 말이 있어요. 한번 적어볼게요. 형정적 영, 그림자 영자, 영필단. 즉 형체가 바르면은 즉 형체란 말은 그 모습이잖아요. 형체가 바르면은 즉 그림자는 반드시 단, 발라진다 하는 이런 내용이 우리 예기책에 실려 있는데, 요 얘기에 나오는 이 내용을 천자문의 넉자로 표현하다 보니 형정, 형단표정이라고 해놨는데, 왜 정자를 끝에다가 붙였는가 하면 운자 때문에, 압운 때문에 이 위치를 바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 앞에서 경행유현 극념작성 할 때 성, 여기는 형단표정, 그렇게 성정, 이런 같은 리듬으로 같은 압운 체제 때문에 정자를 이렇게 표정할 때 정자를 뒤로 붙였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형체가 바르면 당연히 그림자가 또 바르겠죠. 그래서 겉으로 드는 덕이라는 거는 내면적인 덕성, 그러니까 내면적인 덕성이 바로 서면은 명예는 자동적으로 따라온다. 명예도 바로 서고, 또 형체가 바르면은 그림자도 그 모습도 항상 빨라진다 하는 이런 내용이 오늘의 주 내용입니다. 즉, 어, 조금 더 유추를 해보자면은 내면과 내면, 외면이, 즉 내면이 밝으면은 외면도 빨라진다 하는 이런 내용이겠죠. 이런 안과 밖, 즉 내면과 외면에 대한 이야기는 이런 이야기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어, 성어정이면은 형어외라는 말도 있거든요. 한번 적어볼게요. 성, 성어내. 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성실함으로 가득 차면은 형어외, 바깥으로 배어나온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이것도 안과 밖을 이야기하고, 또 우리 어디 가면은 자주 볼 수 있는 춘화추실이라는 말이 있죠. 춘화추실도 보십시오. 봄에는 꽃, 가을에는 열매, 이런 뜻인데, 속뜻은요, 봄에는 열매, 가을에는, 아, 봄에는 꽃, 꽃은 다 겉으로 화려한 모습이니까는 요거는 외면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 추실, 열매니까 이거는 내적인 속으로 보시면 됩니다. 즉 춘화추실란 말은 외면과 내면, 내면과 외면이 같이 잘 어우러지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우리 내면 외면 하는 아주 또 중요한 문구 중에 하나가 문질빈빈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문, 문 하면 이게 문의 할 때 문체 문자입니다. 그래서 그 문, 그 다음 질 하면은, 질 하면 이게 바탕 질자니까는 속을 나타내겠죠. 문질. 그게 겉으로 드러나는 문, 속으로 갖추어지는 질. 이것이 같이 어우러져야 된다. 그거를 빈빈하다 그래요.
빛날 빈자가 두 개 합쳐지면은 서로 잘 조화롭게 어우러진다, 이런 뜻입니다. 안과 밖이, 안과 밖이 잘 조화롭게 어우러져야 군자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몸질 빈빈연우의 군자다 하는 논어책에도 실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면의 덕성과 외면을 나타내는 이런 문구들이 고전책 속에 많이 나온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전체 뜻은 이 정도로 하고 글자 하나하나씩 보면서 또 보충해 나가겠습니다. 덕자, 덕, 덕이라 그러잖아요. 덕, 덕성 할 적에 덕. 자, 덕은 요거하고 요거는 걸을 척, 자축거릴 척, 척자죠. 자, 그 다음에 오른 요거는, 오른쪽에 있는 요거는 뭔가 하면은 위에 있는 거는 고들 직자입니다. 요, 요까지가 고들 직자고 밑에는 마음심이에요. 그 덕덕자를 요렇게도 씁니다. 요거, 요거 두 개 붙여가지고, 이게 덕이란 말은 오른쪽에 있는 요 덕덕자가 마음심에 고들 직자니까는 마음이 곧다, 곧은 마음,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이 앞에 있는 글을 적자를 붙였다는 거는 어디를 가든 항상 바른 마음, 이거는 간다는 뜻이니까는 어느 곳으로 가든 어디에 처하든 항상 곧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덕 있는 사람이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조금 전에도 우리 안과 밖을 이야기했듯이 덕은 실야다 이랬거든요. 열매 실자, 덕은 내면적으로 가득 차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덕자 됐고요. 그 다음에 건자 보겠습니다. 자, 세울 건자는 안에 있는 거는 붓율자잖아요. 붓율자는 요거는 손 모양입니다. 손 모양, 손에. 요거는 붓대롱이에요. 붓대롱. 즉 손에 이렇게 붓, 붓을 이렇게 들고 있는 모양이에요. 가운데 있는 요 선 두 개, 요거는 털입니다. 즉 털이 있는 모필이겠죠. 털이 있는 붓을 지금 손에 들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붓이란 거는 우리 펜은 이렇게 쓰지만은 붓은 이렇게 수직으로 세워서 쓰거든요. 그래서 붓, 붓율자가 글자 속에 나오면은 항상 바르다, 똑바로 세운다, 이런 뜻이 있다고 해요.
자, 그래서 붓이 앞에 요거 붙이면요, 우리 법률 할 때 율자잖아요. 요건 아까 설명했듯이 걸어간다는 뜻이니까 붓이 걸어간다 이 말은 붓으로 적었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글로 적은 게 전부 나라를 운영하는 어떤 법률, 규칙 이런 게 만들어진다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법률 할 때 율자가 되고, 지금처럼 여기 우리 요렇게 붙이면은요, 이렇게 하면은 건축할 적에 세울 건자죠. 이렇게 건축물을 항상 똑 바르게 세운다 이 말이고, 왼쪽에 붙은 요거는 부수가 어, 멀리 갈 인, 오래 걸릴 인 이렇게 하거든요. 오래 걸린다 이런 뜻입니다. 즉 뭘 하나 제대로 세우려면은 건축물이든 뭐든 제대로 바르게 세우려면은 오래 걸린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세울 건이라고 그러고, 명자는 뭐죠? 명자는 저녁석하고 그 다음에 입구하고 붙은 글자인데, 저녁이 되면, 밤이 되면은 사람이 안 보이니까, 사람이 안 보이니까 입으로 불러야 됩니다. 그래서 저녁에는 사람이 안 보여서 입으로 이름을 부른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립자, 설립자. 설립자 밑에 있는 요거는 땅이고요. 위에 있는 요 부분, 요거는 사람입니다. 즉, 사람이, 요런, 요런 사람이 땅 위에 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설립이라고 합니다. 딱 여기 하나 더 갖다 붙이면, 이렇게 하면 두 사람이 나란히 서 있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는 나란히 병이라고 그러죠. 나란히 병. 나란히 병자는 요 글자 말고 또 요런 글자도 있습니다. 요거. 자, 요거는 뭔가 하면은 밑에 있는 거는 방패간이고요. 위에 있는 거는 사람이에요. 요거는 사람. 밑에는 방패. 사람이 방패를 들고 있는 겁니다. 하나가 아니고 똑같이, 똑같이 나란히. 그래서 병, 나란히 병 이렇게 하거든요. 요거 두 개 차이점은 부수만 달라요. 요거는 설립이 부수고 요거는 방패간이 부수입니다. 두 개 다 뜻은 똑같이 씁니다. 나란히 병, 나란히 병. 자, 그 다음 형체 할 때 형자 볼게요. 형. 자, 요거까지 하면요. 오른쪽에 이제 트럭삼이 나오는데 요거는 평평하다는 뜻이에요.
평평할 견자예요. 단독으로 쓰지는 않았지만은 모양이 평평한 모양. 자, 트럭삼이 나오면은 요게 뜻이 한 너댓 가지가 있는데, 트럭삼, 우선에 트럭이란 첫 번째로 오늘 트럭삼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틀, 트럭삼이 글자 속에 들어가면 틀을 나타낸다 이 말인데, 자, 틀을 나타내는 것 중에 우리 제일 잘 아시는 게 이렇게 하면 이게 트럭 표자거든요. 오른쪽에 이게 틀을 나타낸다, 그죠? 트럭표. 밑에 우리 발자가 붙으면 이게 트럭발이 되잖아요. 그래서 요럴 적에 오른쪽에 트럭삼이 붙으면은 틀을 나타낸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틀 말고도 지금처럼 이렇게 빛나는 모습, 빛나는 모양, 이런 뜻도 있는데, 지금도 형체할 때 이것도 맞죠? 평평하게 빛나는 모양 이렇게 하면 되고요. 또 다른 하나는 우리 숲을 림자에 이렇게 붙으면요, 숲이 햇빛을 받아서 반짝반짝 빛나는 모양, 그래서 빛날 빈자입니다. 자, 이럴 때는 이게 빛을 나타낸다. 우리 채색할 때 보십시오. 오른쪽에 요 트럭상이 붙죠. 이럴 때도 빛나는 모양이다. 이렇게 아셔야 되고, 그럼 또 하나가 소리가 울려 퍼지는 모양. 자, 여기에 무슨 글자가 있는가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북주라 그래요. 북주 또는 악기주. 여기에 우리 트럭삼이 이렇게 붙으면요, 요거는 북소리가 울려 퍼질 팽자입니다. 성시로도 우리 성시팽 그런데 북주에 오른쪽에 트럭삼 붙은 요거는 소리가 울려 퍼지는 모양. 즉, 그래서 소리가 울릴 팽 이렇게 해요. 자, 이럴 때는 트럭삼이 소리를 나타낸다. 하나만 더 하면은요, 또 하나는 냄새가 퍼지는 모양이다. 이런, 이런 글자도 있는데, 우리 답답할 울자에 보면, 답답할 울자에 보면은, 자, 안에 울창주 창이 있고, 여기에 트럭삼이 들어가죠. 요 왼쪽에 요거는 울창주, 즉 향을, 튤립 향을 넣은 울창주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먹는 게 아니고 신에게 바치는, 즉 강신주에만 쓰이는 술을 울창주를 썼는데, 그 술이 너무 지독해서, 너무 독해서 사람이 맡으면은 속이 답답함을 느낄 정도로 아주 짙은 술, 그게 울창주인데, 그래서 이때는 냄새가, 울창주 술 냄새가 울려 퍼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답답할 울자죠. 우울증 할 때 울. 자, 그래서 트럭삼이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로 글자 속에서 쓰임새를 아셔야 글자마다 이렇게 풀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형단 볼까요? 단 하면 앞에는 설립, 바로 설자, 설립자가 했고요. 오른쪽 요거 우리 쓸 때는 위에 매산자처럼 쓰는데 원래는 산이 아닙니다. 원래는 산이 아니고 풀이, 풀이 이렇게 위로 어, 생겨나는 모양입니다. 아래 부분, 요거는 풀이 아래로, 아래로 뿌리가 뻗은 모양. 즉, 요거는, 어, 풀이, 식물이나 풀이 아래로 뻗은 모양이고, 요거는 풀이 위로 뻗어나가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 쓸 때는 우리 매산 쓰고 밑에 마리얼 이자 이렇게 쓰는데, 원래 상형자의 모양은, 상형자의 모양은 식물이나 풀이 위로 생겨나고 밑으로 뿌리가 뻗는 모양이다. 이렇게 풀이를 해놨습니다. 그림을 보고 설문해자나 다른 글자 풀이책에 이 각골문 그림을 보고 풀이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우리가 생, 위로 생겨나든 밑으로 뿌리가 나든 이게 시초다 해가지고 시초단이라 그래요. 이거를. 시초단. 즉, 위로 보면은, 음? 위로 보면은 말단이 되겠죠. 그래서 끝, 말단이라고 하면 끝이란 뜻이고, 밑으로 하면은 밑에가 시작이 되니까는 시초단이 되고 끝단이 되고, 이렇게 두 가지가 다 됩니다. 자, 원래 여기까지만 썼는데 설립자를 붙여가지고 똑 바르게 위로나 밑으로 똑 바르다 해가지고 바를단이라고 그러죠. 바를단이라고도 하고, 또 이거 전체로 해가지고 시초단, 단서가 된다 할 때는 시초단이고 말단이다 할 때는 끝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설립자 붙여서 이제 단아한 모습이다 할 때는 바를단, 단서가 된다, 단초가 된다 할 때는 시초단, 그 다음에 말단 할 때는 끝단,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영단, 그 다음에 표자 보이죠? 표. 자, 표자는, 표자는 부수가 옷 이가 부수입니다. 자, 옷 이가 부수니까 요게 요렇게, 요렇게 밑에 요렇게 합쳐진 거죠. 가운데 있는 거는 흑토, 그죠? 즉, 요렇게, 원래는 요렇게 된 글자다, 이 말이죠. 요렇게 된 글자를 지금 따로 안 쓰고 한 획으로 요렇게 그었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요런 글자를 알면은 또 요거를 같이 알으셔야 돼요. 또 요 어디자 가운데 말리자가 들어가면 이거는 속 리자가 되잖아요. 여기에서 밭전자만 빼버리면은 그 표자가 되고, 요렇게 비교하면은 간단합니다. 즉 그러면은 말리자를 한번 보면은 말리자 쓸 때는 이렇게 쓰는데, 말리자는 밭전자하고 흑토자하고 합친 글자죠. 그래서 밭전자는 제일 중심이란 뜻이거든요. 단 하면은, 전 하면은 중심이란 뜻도 있습니다. 밭전자가, 밭전자도 올라오면 정리하면요, 밭이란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중심이란 뜻도 있습니다. 밭전 또는 중심. 밭전자가 나오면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사냥. 전답할 때는 당연히 밭이고, 중심이다 할 때 우리 단전호흡한다 할 때에 이렇게 쓰거든요. 단전할 때는 중심 단자예요. 자, 그 다음에 전렵이라는 단어가 있죠. 전렵. 사냥을 전렵이라고 그러잖아요. 전렵할 때는 사냥 전자로 쓰입니다. 지금 말리자 여기는 제일 중심이라는 뜻이에요. 중심. 자, 그래서 땅 중심을, 응? 땅 중심을 가운데로 두고 양가로 마을이 생긴다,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마을이라 그러는데, 자, 지금 여기서 잘 보시면은 밭전자만 빼보면은 흑토만 남습니다. 즉 가운데 거를 빼버리면은 양 바깥쪽만 남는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바깥쪽을 나타내는 겉표 이렇게 되겠죠. 요거는 속이 될 거고, 요거는 겉이 되고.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바를 정자, 바를 정자는 요거는 부수가 밑에 있는 거칠지가 부수예요. 바를 정. 바를 정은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위에 있는 요 선, 위에 있는 요 선은 어떤 땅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즉, 그 땅을, 어떤 일정한 어떤 땅을 가지런하게 한다, 바르게 한다, 이런 뜻도 있고, 또 위에 있는 이 선을 어떤 일정한 정지선으로 보기도 하고, 정지선에 거쳐 있다, 바르게 거쳐 있다, 이렇게도 간혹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뜻은 땅을 전쟁이든 뭐든 가서 전쟁을 해서 그 땅을 바르게 한다, 이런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벌한다 할 적에 앞에 이렇게 가면요, 정벌한다 할 때 정자가 되잖아요. 실정자 이렇게 나왔듯이 원래 뜻은 이러는데 지금은 일정 정지선에 바르게 선다, 이런 뜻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이십칠 강 덕건명립 형단표정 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내면적인 덕성, 덕이 바로 서면은 매개가 바로 서고, 또 형체가 단아하고 바르면은 그 모습이 발라진다. 형정적 표단 하는 얘기 속에서 나오는 내용을 천자문에 넉자씩 만들기 위해서 아분 때문에 정자를 뒤로 붙여서 형단표정이라고 했다 하는 내용까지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